일단 퇴근합니다. 오늘 이거 말고도 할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 퇴근. <laughs> 준영이 집에서 엽떡 잘 먹겠습니다. 탐광. 자, 오늘은 이걸 검사받았는데 교수님이 It's giving nothing.
전혀 revolution.
전혀 revolution 하지 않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충격적으로 그려오라고 하십니다.
제 것도 보여드릴까요?
짜라란.
짜라란.
전혀 충격적이지 않답니다.
짜라란.
저희 소주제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
합니다.
근데 심지어 다음 주는 제 주제도 아닌 주제를 해와야 합니다. 전 다른 주제가 그다지 그래도 해야죠 뭐 어떡해. 파이팅 해봅시다. 내 핸드폰 어디다 놨지? <laughs> 이걸로 찍고 있는데 나 핸드폰 어디다 놨지? 이러고 있어.
건망증입니까?
제정신이 아닌가 봅니다.
축하드립니다.
수업은 끝났지만 과제가 밀려있어서 해야 합니다. 화이팅.
아, 이 신발이 나 카리나 됨.
신발이 너 의류학과 코어.
아이씨. 여러분, 옷이랑 신발은 이렇게 오래 아주 소중히? 소중히는 모르겠고
의류학과는 이렇게 신고 다니나요?
<laughs> 애끼고 애껴서 신어야 됩니다. <laughs>
다니기 힘들 때까지 신고 다니기.
당연하지. 그게 핫거래비. <laughs> 핫거래 상도덕이니까.
이런다. 이야, 이것은 녹샤추입니다.
이것은 그릭 요거트입니다.
나 우울해서 녹샤추 먹었어. MBTI와 반응 알려줘.
녹차추 맛 어떤가요?
근데 샷 향이 별로 안 센데?
아, 그래?
그냥 좀 덜 단 느낌? 먹어봐.
먹어봐도 돼?
그냥 좀 슴슴해지.
아, 근데 맛있는데?
그치? 화이팅.
화이팅. 패션쇼 화이팅. 그니까.
감사합니다.
혜성아. 아니, 꽈방은 텐데.
포도주스. 야호.
까볼게요.
살짝 피크닉 like.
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?
꼬비 꼬비. 먹어보겠습니다.
블랙커피 주는 거 너무 센스 있다. 내가 꼴찌인가 봐. 즐겨.
에이. 미술관에 왔습니다.
아, 오늘이네, 진짜? 응.
미술관. 잘 보고 갑니다.
안녕.
혹시 예쁜 표정 해주세요.
공부가 이 추후에 나온다니.
예쁜 표정.
출세했어.
우와. 죽은 걸로 나왔었잖아, 전편에.
마지막에 숨은 약간 맥박이 있다고만 나왔어.
맞아. <laughs> 아이맥스. 이야. 사전투표까지 했습니다. 짠. 얌미. <laughs> 결국 누가바를 고르신 그녀. <laughs> 멀리서 봤을 때가 더 웃긴 것 같아.
어?
멀리서 봤을 때가 더 웃겼는데.
웃길 게 있어?
<laughs> 안내해 주시죠.
쭉 하면 돼. 어.
우와. 잘 먹겠습니다.
개인적으로 시간적 투자를 많이 했.